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코로나십구 시대에 어, 그 네오마르크시즘 그리고 동성애에 대해서 좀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사실 그, 그 마르크스와 엥겔스도 사실은 이제 자본주의 체제에 비판에 있어서 아, 그 결국 이제 자본 착취에 대항하기 위해서는 어떤 성윤리나 어, 또 가족, 가족 윤리랄까, 가정, 가족 윤리 좀 변화가 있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그런 생각이 사실은 그, 어, 볼셰비키 혁명 때도 있었습니다. 여성부 장관이 당시에 이제 계급혁명과 함께 기존 성윤리나 가족 윤리를 바꾸려고 했고, 그러나 이제, 이제 마르크스 레닌주의 이후에 스탈린주의 가면서 약간 그리스, 이제 러시아 같은 경우는 이제 그리스 정부의 반발, 또 스탈린주의가 좀 보수화되면서 이제 그 어떤 계급 혁명과 성윤리의 변화 또는 가족의 변화가 같이 연결되지 않는데, 이제 이 아쉬운 이 스탈린주의가 모택동주의나 김일성주의 결합하면서 오히려 유교와 결합되면서, 모택동주의는 아니고 유교와 결합되면서 이제, 이제 베트남이나 우리 대한민국 같은, 아, 저 북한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보수화된 성윤리, 가족윤리 가운데 오히려 그 유교의 효와 충의 윤리가 아, 가정에서 부모에게 보여드리는 것처럼 어, 국가의 그 아버지인 그 수령 아버지께 충성해서 그런 식으로 약간 보수하는 방식으로 성가족윤리가 이제 국가윤리랄까요? 어떤 그 체제의 특성과 연결된 부분이 있지만, 아, 이 서구 유럽 있잖아요. 서구 유럽 같은 경우는 또 다릅니다. 그 유럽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이 이제 네오마르크스주의가 가게 되면서 이제 성윤리하고 체제 시스템의 문제들이 결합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아도르노나 호르카이머나 베냐민이나 마르쿠제 등에 의해서 개성된 이 마르크스주의자들은 이제 마르크스와 프로이드를 이제 접촉시키는데, 특별히 이제 에, 빌헬름 라이히나 마르쿠제 같은 사람들은 이제 뭔가 이 성윤리 가족주의 윤리에 변화를 주는 것이 체제 변혁에 의미가 있는 것이다. 아, 이제 그렇게 보죠. 그래서 이제 이 라, 라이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이드는 이 우리가 동성애 같은 것이 잘못된 것이든 변이된 것이라고 그렇게 하지만, 아, 그러니까 동성애 같은 이런 것, 또 다른 이런 성적 실천들을 우리가 억압하면 안 된다.
그래서 이제 리비도를 억압하지 않고 마음껏 표출하고 다양한 성생활을 할 수 있어야지. 또 일부일처제를 폐지하고 성률 등 해체해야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굉장히 오르가즘 이런 것들을 많이 느껴야지 사실 자본주의 에, 그, 어, 그 뭐냐면 그 자본주의 체제 속에서 끊임없이 어, 이렇게 노동자들 억압하는 그런 어떤 시스템에 우리가 대응할 수 있다. 그런 식의 어, 그, 어, 식을 가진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기존의 성윤리나 가족윤리를 어, 해체해야지 또 어, 노동자들 빨대를 꽂고 이제 끊임없이 노동하게 하는 그 자본 시스템을 해체하는 도움이 된다. 아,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성해방을 실천한 성정치를 라이나 마르쿠제 같은 사람들 좀 이렇게 강조했던 것 같고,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이제 마르크스, 네오 마르크스지만 프랑스 쪽에서는 또 포스트 구조주의, 후기 구조주의 쪽에 이제 미셸 푸코 같은 경우는 그도 이제 동성애자였는데 기존의 성윤리나 가족윤리 좋지 않다는데 어쨌든 이 성윤리를 해체하는데 그의 성정치로는 우리가 다양한 성을 이제 인정해야 된다. 그래서 이성의 남성, 이성애와 부부 정체성뿐만 아니고 어, 뭐 여러 가지 그 어, 동성애 등등 모든 것들을 다 인정해야 한다. 이런 것이 미셸 푸코 입장이었고, 어, 들뢰즈나 가타리도 음, 그 오이디푸스 시스템, 그러니까 이제 프로이드 말하는 우리가 초자아로 우리 욕망 억압해야 한다는 그게 반대 안티 오이디푸스 해가지고 우리 욕망을 다 해방시켜야 하는 그런 우리 그리고 동성애 같은 경우는 우리가 차이를 인정해 줘야 되는 그런 시각들을 가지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예, 이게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가 되고 이제 천구백육십팔 운동도 연결되죠. 그때 이제 구십 년대 가면은 이제 미국의 그 버클리 대학의 여성 철학자 레즈비언 주디스 버틀러, 버틀러인데 이 사람은 이제 네오 마르크스주의면서 포스트 모더니스트를 하시는데 이 버틀러가 아, 예, 동성애자였는데 굉장히 예, 이제 그 이제 다양한 성을 이제 인정하게 되죠. 그래서 생물학적 성구분 잠깐 것이 국정학습에서 성 젠더가 결정된다고 봤는데, 그러나 이제 구십 년대에 젠더 트러블에 대한 그 책에서 아, 기존의 남성에서 정체성 전복과 파괴를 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양한 성격 실천을 강조했었고, 이제 역시 이제 네오마르크스주의자면서도 약간 사회 페미니스트죠. 이제 그 그리고 포스트 휴먼 페미니스트 같은 해러웨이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수간이라든지 동성애라든지 그리고 어, 또 뭐라고 하나 또 어떤 그 유아성욕 그리고 동성 이런 걸 넘어가지고 우리가 이제 굉장히 혼종적인 다양성을 이제 인정하되 과학기술을 매개가지고, 그러니까 여성의 재생산에 과학기술을 투입해가지고 노동이 아니고 재생산, 전체 시대 과학기술 투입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뭐 수간뿐만 아니라 어, 우리가 이제 그, 그 인간과 동물을 유전적으로 결합시키는 키메라, 사이보그와 성적 결합, 에, 성적, 어, 뭐 섹스를 할 수 있지만 수간도 할 수 있지만 그걸 넘어가지고 어, 이제 우리가 어, 사이버 인간 결합하는 하여튼 다양한 형태의 어떤 성적 실천을 강조하는 이제 그, 어, 그걸 강조하죠. 그래서 이제 해러웨이가 그가 말한 사이보그 선언은 그 마르크스 엥겔스의 공산당 선언보다 훨씬 더 도발적이면서 신성모독적인 것이 있다 이렇게 되는데, 저는 이제 이걸 사이보그 선언하면서 기존의 미국 같으면은 그 미국의 보수 기독교 그리고 도덕적 다수 운동 그리고 뭐 낙태 반대와 동성애 반대하는 그런 거에 대한 입장이 된 신성모독적 입장으로서 그야말로 이제 다중 접속의 다양한 성적인 시도를 이제 승인된 이제 과학기술 어, 매개적인 다양한 어떤 성적 실천들을 어, 이렇게 추구하면서 사실은 그 기독교적인 그런 어떤 성윤리, 가정윤리를 굉장히 반대하게 되죠. 그러면서 엄청나게 그, 그, 어, 뭐냐면은 그 다양한 성격 실천들을 이제 이렇게 강조하게 되죠. 그래서 근데, 어, 지금 분위기는 그런 것 같아요. 어, 어, 유럽이나 미국이나 특히 유럽이 더 심한데 점점 이제 동성애뿐만 아니고 수간이나 아, 또는 또 어, 유아 성욕, 성애라나 어, 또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그런 뿐 아니라 이제 과학기술 매개로 더욱더 재생적에서 다양한 성격 실천을 추구한 그런 방향으로 나아가는데 이것이 과연 이제 성경적으로 올바르냐? 아, 저는 이제 어, 맞지 않다고 보죠. 그래서 이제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 이십칠 절 보면은 그 하나님께서 이거 기뻐하지 않는다, 아, 또 진노하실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아, 제 개인적으로는 이게 굉장히 이제 음, 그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고, 어, 기독교적인 성윤리는 굉장히 반대되는 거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이런 것이 어떤 그람시가 말하는 이제 헤게모니 투쟁 형태로 가지고 어, 전 세계 또 우리나라에게 완전히 이제 일종의 어, 그냥 암묵적인 아비투스 그대로 말하는 그런 음, 성적 실천이 공동체의 습관으로 이렇게 막 자리 잡히는 것이 어, 저는 그 별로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문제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그 성윤리, 가족윤리가 아, 좀 이렇게 정착될 수 있도록 어, 어, 좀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어, 마르크스주의 그리고 이제 마르크스레닌주의 그리고 이제 네오막시즘 이것이 이제 포스트 구조주의 그리고 이제 포스트 휴머니 어, 포스트 모더니즘 포스트 휴머니즘과 연결되면서 어, 동성애를 비롯해 다양한 성적 실천을 강조하는데 이것이 기독교적인 어떤 성윤리 가족 윤리에서 배치되는 차원이다. 아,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 어, 또 헤게몬 투쟁도 해야 되고 어, 여러 가지 이제 대항적 운동들을 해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